안녕하세요. 저는 포켓볼 국내 최연소 우승자 김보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버지가 당구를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삼십 점이시거든요. 대대 점수로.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아버지 따라갔다가 언니랑 저랑 게임을 쳤는데 언니가 다섯 살이 많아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키도 작고 해서 졌는데 되게 우울해하고 뭔가 지는 걸 되게 싫어했었나 봐요. 그때부터. 그래서 아버지는 아, 얘는 운동선수 시켜야겠다 싶어서 포켓볼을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시작했고 저희 아버지는 약간 배우는 건 남한테 배우자 <laughs> 이 주의셔가지고 만약에 아버지한테 배웠으면 많이 다퉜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한테 처음부터 배웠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원래 평택에 살았는데 서울로 합숙 한 두 달 하는 사이에 일단 방송국에서도 먼저 출연 요청을 해주셔서 방송에 대한 떨린 거나 아니면 누가 봐주는 거에 떨리는 걸 되게 조금 쉽게 남들보다 적응을 잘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때도 음, 한 사 학년 때 이후부터는 한 사 교시만 하고 중학교는 검정고시 보고 고등학교도 일 학년만 다니고 자퇴했다 보니까 당구를 치는 시간이 남들보다는 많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더 잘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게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최연소 우승을 했는데 그게 아직도 안 깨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엄청 영광이고 그때는 오히려 욕심이 없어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냥 공 하나하나 집중해서 쳤고 그냥 이것만 넣자 이 생각이었는데 아직 지금은 좀 크다 보니까 욕심도 생기고 그래서 조금 그때보다 좀 덜 하는 건 있지만 한 번 우승한 게 되게 저는 크다 생각하거든요. 그 느낌을 기억하고 있으니까 조만간 또 우승할 것 같습니다. 태영이 오빠한테 어, 진짜 감사드리는 게 보통 다른 남자 선수들이랑 치면 되게 남자 선수들도 부담스러워하고 여자 선수들도 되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같이 남남이든 여녀든. 근데 저희는 서로 그냥 토의하는 느낌? 토론하고 그런 느낌이어서 공을 배운다라는 생각으로 치거든요. 그래서 오빠 이거는 이렇게 치면 어떨까요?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오빠는 오 이게 더 좋겠다 막 이러고, 그래서 남들이 딱 저희 우승하고 나서 해주셨던 말씀이 너네는 왜 이렇게 즐겁게 치니요 당구를. 그래서 제가 그래서 우승했던 것 같아요 이랬거든요. <laughs> 진짜 그게 오빠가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포켓볼 선수의 고충은, 음, 다 잡이에요. 거의 다. 스폰서도 받기도 힘들고 일단은 해외 시합도 많이 나가는 선수들은 다 비행기 값이며 뭐 그런 게 되게 힘들지만 그래도 진짜 포켓볼 하나로 달려오는 사람이니까 그거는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무엇보다도 관심이 많으면 일 등 해도 축하해주는 사람이 많으면은 더 보람되고 더 기쁘겠지만 지금 서아가 일 등을 했는데 뭔가 더 저는 크게 이슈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막 티비 뉴스에도 나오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아직 그게 안 되니까 아쉽지만, 어, 서아뿐만 아니라 뭐 다른 선수들도 계속 하다 보면은 인기는 많아질 것 같습니다. 진짜 잘 치는 사람들은 다 멋있고 다 배울 점이 있어서, 어, 롤모델은 진짜 딱히 없고, 그리고 그냥 그 사람들의 장점만 뽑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롤모델이 없고, 저는 솔직히 제가 치는 걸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유튜브나 아니면 뭐 어플로 요즘에 볼 수 있잖아요, 치는 거를. 그래서 제 거를 치는 거 보고 캡처해서 많이 물어봐요. three cushion 선수들이나 뭐 다른 선수들한테 이 공은 어떻게 쳐야 돼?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걸 좋아해서 롤모델을 그냥 잘 치는 선수? <laughs> 롤모델이에요. 어, three cushion 시작한 지는 육 개월 정도 됐고 지금은 이십이 점이고, 어, 최근 에버리지는 영 점 오입니다. 육 개월 만에 사 점이 올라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승률도 좋고 그래서 한 달 안으로 또 이 점 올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 전향은 할 거냐고 많이들 진짜 많이 여쭤봐 주시거든요. 그래서 아직 저한테는 포켓볼이 좀 더 애정이 많고 그래도 세계 챔피언은 한번 하고 가보고 싶은 마음도 있기 때문에 아직은 포켓볼 선수로 있고 싶습니다. 그럼 한 열한 시나 열두 시에 당구장에 가서 여섯 시까지 있는데 보통 포켓볼 세 시간, three cushion 세 시간 정도 연습합니다. 지금 메인 큐, 점프 큐, 브레이크 큐 다 아담으로 지금 쓰고 있고 메인 큐는 무사시 쓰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부터 너무 많은 관심과 그런 게 지금은 감사하지만 그때는 부담이 더 컸기 때문에 아, 이거 넣어야지 무조건 입상하고 팔 강 가고 이러는 건데 오히려 그게 욕심이 되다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어린 나이 때부터 하다 보니까 몸에 금방 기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떨쳐내려고 계속 자기 개발도 일부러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일단 장점은 저는 만약에 스코어가 상대방 일 점 남고 제가 한 육 점 남아도 저는 끝까지 열심히 치거든요. 그래서 그게 가장 무섭다고들 많이 해주시고 최근에 three cushion 치면서도 상대방 분이 일 점 남고 제가 십일 점 남았는데 역전했거든요. 그런 것 보면은 승부욕도 참 세고 그냥 끈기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하나하나 공 열심히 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거기서 더 이겨야지, 만약에 이거 역전해야지 그랬으면은 못 이겼을 텐데 그냥 현재 공에 집중하려고 했기 때문에 잘 되는 것 같고, 자신 있는 스트로크는 제가 봤을 때는 빈 쿠션이나 아니면은 수비를 굉장히 잘해요. 왜냐면은 쓰리 쿠션을 치다 보니까 적구 움직임, 수구 움직임을 더 자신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수비 같은 것도 많이 자신 있습니다. 어, 당연히 랭킹 일 위고 세계 챔피언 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그거 세계 챔피언 하고 끝 할 게 아니기 때문에 하루하루 공 하나씩 배우고 싶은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시합에 저도 아, 오늘은 이 공을 배웠다. 이 공을 다음에는 연습하러 가야겠지? 이런 마음으로 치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런 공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실패도 많이 해도 좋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더 이십 대보다 삼십 대가 더 잘 칠 거를 저는 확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감사드리는 분은 저희 아버지. 일단은 당구를 치게끔 해주셔서 감사하고, 일단 제 낙이 아빠랑 전화를 매일매일 하거든요. 그래서 아빠 오늘 나 이거 몇 쳤어, 뭐 아빠 뭐 누구 포켓볼 선수 이겼어, 이게 낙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당구 얘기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뭐 저는 뭐 민 대표님이나 아담 대표님도 감사드리고, 우리 경법 회장님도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가장 어떻게 보면 같이 가까이 있는 분들은 당구장 사람들이거든요. 당구장 그 알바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매니저님도 그렇고 삼촌들도 엄청 많이 알려주세요. 쓰리쿠션이든. 그리고 옆에서 막 잘한다 잘한다 이쁘다 이쁘다 해주시니까 더 재밌게 하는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뭔가 많은 사람들한테 포켓볼이나 쓰리쿠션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어린 애기들도 알려드리고 싶고 제가 가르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선생님도 해보고 싶었고 했었는데 그래서 재능 기부나 그런 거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되니까 필요하면 말씀해 주세요. 당구를 좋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제 팬들 너무 감사드려요. 많이 응원해 주시는 것도 알고 그 다음에 음, 제가 앞으로도 쭉 행복하게 칠 거를 알기 때문에 김보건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당구를 재밌게 칠까 이거를 끊임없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